예, 3일간 벨기에 브뤼셀 수산박람회를 관람했는데요. 그 2019년 수산에 대한 트렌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향후 1, 2년 안에 아마 이러한 트렌드와 방향이 한국 유통시장에서도 반영이 될 텐데요. 그러한 결과물이 나온 게 굉장히 흥미롭고요. 저는 그 방향에 좀 중심에 서고 싶은 욕심이 생깁니다. 그동안 많이 성장해 왔다고 여겨지는 부분도 많았고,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부분도 수산 유통, 수산 제조를 하는 수산인으로서 앞으로 해야 될 부분도 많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아마 내년, 내후년에도 매년 이 벨기에 브뤼셀 박람회가 열릴 텐데요. 단연컨대 벨기에 브뤼셀 박람회는 인생 박람회입니다. 꼭 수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, 혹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여행 겸 오더라도 한 번쯤은 방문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오션킹 채널에서는 벨기에뿐만 아니라 내년에 브뤼셀, 그 다음에 칭다오, 그 다음 국내 많은 수산 및 식품 박람회를 통해서 많은 컨텐츠들을 공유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산지, 그 다음에 먹는 것들 뿐만 아니라 손질하는 방법 등 대한민국 수산의 본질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의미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고 의미 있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